주제를 조금 바꿔서요. 우리 투자자들이 조금 더 관심 있을 만한 어, 제약산업 전반과 그 다음에 신약에 관련한 그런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저도 이제 구독자분들께 임상과 관련한 다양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전임상부터 임상 삼 상까지, 그리고 한국의 기업들은 그 임상을 거의 한 임상 이 상 정도까지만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라이센스 아웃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게 아스트라제네카라든가 이런 대형 회사들에게 이제, 이제 라이센스 아웃 하면 그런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제 어, 이어서 연구 개발을 하고 판매까지 이어가는 그런 게 이제 현실인데요. 그래서 어, 저희가 임상 삼 상이 끝나고 나서 그 데이터 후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중요하다, 그 판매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임상 삼 상부터 약이 팔리기까지의 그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삼상, 임상 삼 상까지 우리 엄청 열광하죠. 삼 상까지 결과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제일 중요하고 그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상이 좋던지, 이상이 충분히 좋던지, 아니면은 이상하고 삼상이 유효하게 나와서 좋던지, 이제 그러면은 임상 연구 끝나고 실무 들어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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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아, 이 약을 이제 팔아야 되니까.
음.
근데 의약품은 그냥 일반적인 우리 재화랑은 조금 또 달라가지고 이 유효성과 안전성도 정부에서 아주 엄격하게 검증을 하고 하는 그런 이제 재화이기 때문에 어, 삼상 임상 결과가 나오면요.
음.
결과 나오고 이제 저희가 미리 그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해요. 준비를 해서 삼상 나오고 유의 땅 하면 바로 정부에 허가 문서를 제출할 수 있게 준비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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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대상은 우리 많이 듣-, 아는 식약처, 식품의약품안전처에다가 이제 허가 문서 제출을 하고요.
음. 음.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보완을 해서 이제 안전성, 유효성, 그리고 여러 가지 약의 퀄리티 이런 것들을 검증을 받아서, 어, 허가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네. 네.
어, 이제 허가를 어렵게 어렵게 득하게 되면은 일단 빅토리죠.
네. 음.
허가의 관문 넘었으니까 어떤 한 국가에서 그 약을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미국같이 사보험 시장이 이렇게 발달돼 있는 나라에서는 꼭 보험 등재 과정 그 뒤에 따라올 그걸 거치지 않아도 허가만 받으면 바로 출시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바로 출시할 수 있어서 그때부터 매출이 발생하겠죠.
예. 음. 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보면 우리나라 또는 뭐 영국이나 대만이나 캐나다나 호주 등의, 어, 국민 건강보험이 잘 세팅이 되어 있는 국가들에서는 이제 의약품을 허가를 받고 당연히 자율가격제로 비급여로, 흔히 말하는 비급여로 제약회사에서 약을 팔 수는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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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아까 말한 국가들에서는 나랑 똑같은 비슷한 앞서간 약이 이미 보험에 등재돼서 환자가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약값만 부담을 하고 오 퍼센트가 되기도 하고 삼십 퍼센트가 되기도 합니다만, 예, 그만큼만 부담하고 쓸 수 있는 약이 있는데 비급여로 출시를 하면은 시장에서 막 그 마켓 쉐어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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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마켓 쉐어를 올리지를 못해요.
네. 예.
조, 비슷한 약인데 환자 본인 부담금이 저렴한 약이 이미 있기 때문에 경쟁이 안 됩니다.
음. 그렇겠죠. 예. 예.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주요한 질환들에 대해서는 그 뒤에 과정까지 거쳐야지 온전히 출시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요.
음. 네.
허가를 받으면 우리가 이제 pre-launch를 한다고 하고, 그 이후에 약가를 우리나라에서 얼마에 팔지를 정부랑 협상을 해서 그게 완료되는 과정이 끝난 다음에 본격 launch한다고 내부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음. 런치. 예. 네.
네, 허가받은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세 개 정도의 정부 부서, 정부 기관과 약가 협상을 하는 과정을 거쳐서 본격적으로 출시를 하게 됩니다.
네.
이게 통상, 어, 약마다 좀 다르지만 신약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린다고 잡고 forecasting을 하고요.
음. 음. 음.
빠르면 일 년, 일 년 반, 길게 계속 안 되면 한 이 년.
네. 음.
그리고 이 과정에서 페일 해가지고 이제 보험 등재가 안 된다.
음. 팔, 예. 예.
그러면 조금 슬퍼지는 거죠.
음.
<laughs> 모두 슬퍼지는.
그러면 임상 삼 상이 끝나고 나서 거의 한 삼 년이 지나야지 우리가 환자들이 약을 우리 같은 나라 받아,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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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면은 이 년, 오래 걸리면 삼 년.
음. 삼 년. 음.
근데 정말 시급하고 약이 없는 경우에는 또 정부에서 되게 열심히 검토를 해주세요.
음. 네.
그러면 좀 단축되긴 하지만, 어, 그래도 빨라도 한 이 년 정도는 허가와 약가 과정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나오는 약들을 보면 어, 항체 치료제라든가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뭐 세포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이렇게 해서 약가가 상당히 비싸잖아요.
네.
억이 넘어가는 약도 있고 뭐 몇십억 하는 약도 있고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최근에 뭐 약가가 너무 비싸서 좀 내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거든요.
네. 네. 음.
뭐 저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궁금할 텐데 이런 약가는 도대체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건가 라는 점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궁금할 것 같아요. 아, 그 점에 대해서 약가는 어떠, 어떤 과정을 거쳐서 결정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음. 네, 아, 일단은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약, 약 하나의 값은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
음.
이건 참 어려운 질문이기도 하죠. 어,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모든 상품이 왜 그 가격으로 측정이 되는가?
음.
밸류에이션. 이건 되게 어려운 질문이잖아요.
네.
약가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디테일은 다 설명해드리기 어렵지만 크게 보면 당연히 이 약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간 그 천문학적인 비용과 그리고 회사에 그 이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어떤 직원들, 직원들의 급여, 회사를 운영하기 위한 유지비, 그리고 미래에 또 신약 개발을 해야 되니까 오늘 장사만 하는 게 아니니까 또 그 돈이 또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녹여서 적정 금액을 책정을 하고 이제 그 금액 중에서 지디피가 높은 순부터 낮은 순까지 해가지고 국가별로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그 그룹 잘 사는 나라가 좀 더 비싸게 내고 대신 못 사는 나라들이 좀 더 저렴하게 약을 가져갈 수 있게 해서 전 세계적인 약가의 어떤 내부 정책을 이제 가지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거를 pricing policy가 있다고 하는데 내부적으로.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한국은 얼마 정도 사이에서 약가를 정부랑 협상해서 거기서 만나면 너네 나라에는 그 약가에 팔게 해주겠다.
음.
이렇게 딱 와요.
네.
오면 저희가 이제 그걸 받는데 그 금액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 정부에서 생각하는 우리 이만큼 지불할 의사가 있다는 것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고, 그래서 이 본사라는 견우하고 그다음에 우리 정부라는 직녀가 서로 저 위와 하늘과 땅에 있는데 서로 만나서 우리나라에서 어느 순간 어느 정도 만나서 적정한 약가로 환자분들이 이제 약을 사용하실 수 있게 저렴한 가격에 그렇게 하는 게 저의 일이었고, 또 그 과정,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약가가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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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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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가 그 기사 내용이라든가 이런 걸 읽을 때는 항상 이제 그 양측이 주장하는 바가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요. 싸게 달라, 한쪽은 이제 좀 비싸게 받아야겠다.
네. 네.
이게 서로의 입장 차이가 다르고, 그때 이제 그 서로가 이해시키려고 그러는 포인트가, 어, 약효 대, 어, 약값 대비 우리는 약효가 굉장히 탁월하다. 그래서 그 약효 대비 약가의 그 비율 갖고 우리가 우월하다라는 걸 서로가 이제 그 납득을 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개략적으로 맞게, 맞는 얘기인가요?
이게 어쨌든 저희가 정부를 설득해서 보험 약가를 받기 위한 과정이니까 설득이 용이하냐, 용이하지 않냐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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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협상력이 있다기보다는. 근데 이를테면은 이런 얘기를 해볼까요? 우리나라에 이제 신약이 들어옵니다.
네,
이 신약 효과가 너무 좋아요.
음,
너무 좋은데 약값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이전에 한 이십 년 된 구약이 있는 거예요, 신약이.
네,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십 년 됐으니까 또 최근에 발견된 약이니까 효과가 좋을 수가 있는데 약값의 비교는 이십 년 전에 있던 그 약의 약값과 비교가 되거든요.
음, 음,
그럼 무조건 엄청나게 비싸게 느껴지는 거죠.
음, 네, 예, 네, 그렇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무리 약효가 좋아도 우리가 가성비라고 하죠.
음, 네, 예,
비용 대비 효과가 좋으냐. 약의 가성비를 따져갖고 정부가 구매 결정을 하는 건데 가성비가 어, 암 환자가 약을 안 먹으면은 이 년 안에 죽고 약을 먹으면 한 이 년 팔 개월 있다 죽어요.
음, 네, 음, 음,
팔 개월 더 살아요.
네.
근데 돈이 한 열 배 더 든다. 그럼 이거는 가성비가 있는 걸까 없는 걸까를 이제 저희가 협상을 하는 겁니다.
네.
어려워요.
네.
이거는 그냥 애플하고 삼성 핸드폰을 놓고 기능을 비교해서 더 뭐가 가성비 좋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어려운 가치를 다루는 거라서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음. 음. 그런, 음. 네. 네.
신약이 나오면 어, 옛날 약하고 비교가 되니까 또 그런 어려움이 있고, 차라리 가장 최근에 신약이 많이 개발돼서 그냥 그 다음 세대로 또 새로운 신약이다 그러면 아예 오히려 더 낫죠.
음. 음. 네. 오히려 더, 예. 예.
근데 더 필요로 했던 질환 분야, 약이 그동안 너무 안 나와서 환자들이 옛날 약만밖에 옵션이 없었는데 드디어 신약이 나왔을 때가 더 힘들 때가 많아요.
음. 음. 나왔다.
예, 오히려 더 필요한데도.
음. 이 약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약은 너무 비싸게 보이고, 예.
예, 너무 비싸게 보이고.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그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혈압약 쪽, 대사질환 쪽, 그 다음에 신장 계열 쪽, 뭐 이런 그 심혈관계 쪽이 이제 강점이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한편에서는 이제 어, 항암제 쪽이 크게 이제 성장해서 올라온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글로벌 제약업계의 신약 개발 트렌드도 어, 어떻게 이제 좀 변도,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있는 건지 어, 되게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 그것도 되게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laughs> 이게 사장님한테 해야 되는 질문인데 <laughs> 저희가 이제 글로벌에 저희 전체 사장님 있잖아요.
네. 네.
씨이오 분 오시면 저희가 하는 질문이에요.
네, 네, 네. 아,
왜냐면 내가 향후에 어떤 분야로 우리 회사에 가서 내가 어떤 약들을 하게 될지가 커리어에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질문인데, 어, 제가 할 수 있는 말만 해보면은 <laughs> 일단은 당연히 시장성이 있는 분야의 약을 먼저 개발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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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직 시장은 넓은데 약이 없다거나, 아, 여전히 시장이 많다거나 시장성이 높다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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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옛날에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이나 이런 거는 참 많이 개발이 되어왔어요.
네, 네, 네.
아주 집약적으로 경쟁약이 되게 많고, 그래서 뭐 그 보통 저희가 신약 개발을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타자 정도까지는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나머지는 어려워요.
음, 음, 음. 어렵죠. 네.
예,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굳어지면 약을 잘 안 바꾸거든요.
음, 음.
이 보수적이기 때문에 처방이.
네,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그쪽이 되게 경쟁이 치열했고, 근데 어느 정도 약이 계속 많이 나왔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평정, 예, 그쪽이 조금 평정이 되고 질환이 컨트롤이 되고 더 들어가봤자 너무 레드오션인 쪽 말고 그동안 우리가 돌아보지 못했던 분야, 이를테면 알앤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합성 신약보다는 바이오 신약이 알앤디 비용이 훨씬 많이 들고 그냥 실험실에 화학 합성하는 게 아니니까.
음, 음. 네, 예. 음, 네. 음. 네, 예. 음, 음, 음. 못했던. 음, 음. 네. 음,
그래서 뭐 온도나 피에이치나 습도 다 예민하게 반응하는 약을 만드는 게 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쪽인데 효과가 좋은, 아니면 개인별로 타겟할 수 있는, 개인한테 부작용이 적은 거를 개인화할 수 있는 약제 시장이라든지,
음, 음. 네. 음. 항체 치료제나 세포 치료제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고, 또 언제나 unmet needs가 있는 항암, 암 환자, 그러니까 항암제 시장?
예. 음, 음,
항암제 시장은 지금도 저희가 정복 못하고 있잖아요, 암을.
음, 음,
그래서 항암제 시장이라든지 그런 분야로 이제 점점 선회를 해오는 걸 제가 느꼈고요.
음.
업계에 있으면서 약들이 왜 이렇게 유사한 약이 유사한 시간에 집약적으로 개발이 될까?
네. 음, 음. 네, 네.
궁금하잖아요.
네, 예.
<laughs> 그것도 저, 제가 이제 본사에서 분들 왔을 때 여쭤본 적은 있긴 한데 그냥 그건 되게 상식적인 답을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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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우리 핸드폰을 한번 예시로 들어봅시다. 약 너무 어려우니까.
음, 음,
애플하고 삼성이 있죠.
음,
그러면은 아니 이번에 삼성에서 광각 카메라를 넣었다는 거예요.
음,
그럼 업계 소문 돌잖아요. 그럼 애플에서도 아, 뒤처질 수 없지.
음. 다시 한번.
우리도 광각 카메라를.
음,
그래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광각 카메라가 바로 다음 모델에 나오죠.
음, 음,
그런 식으로 기술은 같이 서로 동시대에 교류가 되면서 계속 같이 자극하면서 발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쪽도 그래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신약을 개발할 때 한 만 개를 후보 물질을 갖고 사, 사오거나 개발을 하면 그중에 한 개가 신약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되게 그 피오에스, Possibility of Success가 되게 낮은 high risk, high return 된 분야인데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 개 사놓고 한 개 찾을 동안 옆에 갑자기 옆에 어느 대학교 연구소에서 우리랑 근처에서 연구하는데 걔네가 이렇게 생긴 물질을 당뇨병이나 뭐 어떤 질환에 했던 효과가 좋다는 거를 발견해서 지금 막 하고 있다더라.
음, 네. 음, 음. 네. 여기다 한다. 음, 음.
그게 이제 들리면 그거랑 비슷한 물질을 우리도 빨리 찾는 거예요.
네, 네.
약간 구조 변경된 물질이라든지.
음,
그래서 그럼 빨리 그, 왜냐하면 만 개 중에 한 개의 보석을 찾는 것보다 옆에서 이미 좀 추려놔가지고 한 개 가고 있대더라 해서 그 보석을 잡으러 같이 가는 게 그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약을 개발할 때 조금 이렇게 한 군데서 시작을 딱 스타트를 끊으면은 같이 이렇게 그쪽으로 조금 한 번 또 개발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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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서로가 연구를 같이 하면서 어, 보완해 줄 수 있는 것. 같은 그 문제를 같이 해결하다 보니까 같은 수학 문제를 같이 풀다 보면은 시너지가 날 수밖에 없다.
에, 네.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어, 오랜 그 경험, 특히 이제 그 임상 삼 상 이후에 저희들이 생소했던 그런 직무들을 어, 하시면서 어, 오랜 경험을 하셨던 그 신 약사님께 제약업계의 그 실무에 관련한 얘기들, 그 다음에 신약이 나오고 나서 신약이 나올 때까지, 임상 삼 상부터 신약이 나올 때까지의 그런 다양한 절차들, 그 업무를 하시지 않은 분들은 전혀 이제 읽을 수 없는, 그리고 책에서도 읽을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오늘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바이오 투자하시는데 이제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그 이제 귀한 시간 내주신 신 약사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신 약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